안녕하세요, 문성원입니다. 어, 아직 부족한 게 너무너무 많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요한이 형의 반만 따라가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이 형의 반만 따라간다면은 앞으로 우승은 한 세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진부한 표현이지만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힘들 때도 이제 게임으로 많이 행복해졌고, 저희 가족이 같이 행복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제가 지금 같이 상- 생활하고 있는 팀원들도 만나게 해준 게임이기 때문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좀 극한의 그런 고통을 느끼는 걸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특전부사관으로 좀 스무 살 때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붙었다가 좀 부상으로 인해서 좀 퇴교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나오, 나오게 됐는데 나오게 된 게 오히려 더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예, 당연히 옆에서 매일 연습하고 같이 자는 요한이 형을 닮고 싶어요. 왜냐면은 요한이 형이 연습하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말로 표현 안 될 정도로 열심히 하시거든요. 거의 연습생처럼 열심히 하세요. 그만큼 열심히 하시고 어깨도 아프신데 게임 집중하시는 거 보면은 많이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트로이 같은 전쟁 게임에 빠질 것 같아요. 제가 어, 그런 전쟁 게임도 좋아하고 전쟁 영화도 많이 좋아하거든요. 아무래도 저희 제일 큰 형님이신 요한이 형이 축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숙소 뒤에 축구장이 있는데 거기서 축구를 많이 즐기는 편이에요. 어, 저는 막 이렇게 뒤에서 막 마법사나 막 이런 것보다는 앞에서 싸우는 전사가 좋더라고요. 그 원래 실생활도 이렇게 맞닥뜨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부딪히고. 그래서 전사 캐릭을 가장 좋아해요. 음, 일단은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실력적인 부분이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 문성원 하면은 아, 이놈 재밌는 게임 하는 애구나. 그래서 스타투를 모르더라도 아, 재밌는 게임 하는 사람이니까 봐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하고 싶어요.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선 전략이 가장 중요한데 그 스타투랑 트로이는 그 부분이 가장 공통점인 것 같아요. 전략. 어, 다른 엠엠오알피지랑 좀 다른 것 같아요. 트로이는 게임은 전쟁, 아, 게임 초반부터 전쟁에 참여하잖아요. 네, 그 부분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음, 전차를 타고 달리는 글래디에이터 같은 느낌? 트로이 모델을 새롭게 이제 시작했는데요. 제가 트로이 잠깐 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 너무 빠지지 마시고요. 조금씩 학업에 열중하시면서 게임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